렙업 해보자. 조팝 같지만 십만 원 쓴 캐릭터입니다. 아마트 구 등급. 렙, 오늘 십 등급만, 아니, 렙, 등급 올리고 갈까? 좀 더해서?
와우.
오예. 렙업 하겠는데? 오케이. 마을 가자. 렙업 했다. 이거, 이거 미션 받아보자. 굉장히 뭘 많이 줍니다. 다 받아봅니다, 우선. 뭔가를 많이 줘요. 굉장히. 오씨, 뭘, 뭐야? 어떻게 이렇게 많이 줬어? 그럼 그냥 이거 푸른 영양제 먹고 빨고 사냥하러 가자. 어머? 나비랑 체리랑 마을에 일억짜리 버프랑 써야 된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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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마을에 있는 거 일억짜리 몇 시간짜리지? 활력 버프 이십사 시간이네. 이거 맞지? 경험치 두 배. 아, 이거 일억짜리? 사자. 탕탕탕. 기억에 사냥하기 좀 편했던 데가 어디였지? 이- 지금은 어딜 가든 똑같다는 거잖아. 드로베타 에스더블유였나? 오, 어, 개처 봐.
와씨. 아, 아톰 이 등급. 야, 이렇게 레벨업 힘드냐? 뿌잉. 아니, 영양제 빨고 거기서 뭐함? 그럼 어디가? 나도 챔타? 얘네 안 죽어. 얘 존나 아파. 물약 먹으면서 해야겠다. 경험치? 경험치는 또 안 오르는데? 힘들게 잡는 거 치고 존나 안 줘. 아까 거기가 어우, 뒤집었네 씨. 오야, 여기 레어템 주나봐. 십오만 원. 야, 템이 왜 십오만 원밖에 안 하냐? 야야, 저거, 야야, 저기 왔다. 야, 야, 저 정신 나간. 야, 존나 세. 오씨, 야. 저거 저거 뻑큐냐? 여기 아무도 안 오는데 저 오서 와서 때리는 거 보니까 뻑큐네 이거. 갑자기 와서 때린다? 이건 뻑큐야. 맞지? 맞지? 딱 봐도 뻑큐요. <laughs> 아, 뭐 이 게임 하루 이틀에 <laughs> 바로 맞추죠? 왜, 왜 저러고 온 거야? 레알 귀신이네. <laughs> 아, 그때부터 삼만 배야? 한 사, 한, 한 오 일 더 걸릴 것 같은데, 그럼? <laughs> 쉽지 않은 길이야, 그것이. 페로나 오면 아래 엔피씨 중에 데스 사이즈르트바라, 아니, 데스 사이즈르바 아이템 구입하면 준대. 살 수 있대. 야, 잠깐만. 그러네, 여기 몸 많네. 아, 뭔가 허수아비처럼 딱 세워놓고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 왔다리 갔다리 해주는 몬스터 있으면, 그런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 아, 이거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존나 귀찮아. 아, 맞다. 묵두가 나, 나 편집 한, 한 십 분만 더 하면 돼. 지금 한 육 분, 육 분까지 했거든? 십오 분짜리인데, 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내용이. 매일 먹는 거야? 한 번만 먹는 게 아니고? 아, 난 또 그 한 번, 그냥 한 번만 먹으면 되는 건 줄 알았지. 씨부레. 내일 할 때 물약 사지 뭐.
뿌잉.
거든요? 활력 버프 사고.
데스 사이즈냐? 아이템 구원. 성장의 상자? 이게 아톰 오 레벨 이상부터 하는 거잖아. 하나 사자. 사자 그냥. 까라고? 오. 이걸 까 먹는 거야? 오, 개꿀 개꿀. 날씨. 여기다 여기다. 표시까지 쓰면 몇 퍼 오를까? 오, 이만 배 미친. 숨어있는 거 너무 꼴보기 싫다. 안 숨었으면 좋겠다. 하이드 풀어주는 뭐 그런 기능이 있는 펫 같은 거 없나? 명당에서 하신, 여기서 열렙 하시던데요? 그래서 여기서 와봤어요. 가보자. 바로 폐지 팔아보고요. 유지 아니겠지? 해봐. 해봐. 아카누, 아, 아누케트 사 레벨. 돈 뽑아야 됩니다. 폐지 주워가지고. 어허이. 혼자 하니까 더 졸린 것 같네. 에르메스입니까? 에르메스 천만 원에 팔 생각은 있다. 이마트 백, 이백. <laughs> 와우. 풀방 삽니다. 에르메스 아니에요. <laughs> 안돼 안돼, 졸지마. 지금 레벨 몇이에요? 볼까요? 오, 아이 저 삼백오십사요. 개고수죠. 고수죠, 고수. <laughs> 아, 오케이, 고수. 오케이. 뭐야? 아, 밥을 먹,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밥만 먹고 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후원 감사합니다. 아, 렙업. 아누케트 오 레벨. 아, 이러면 또 잠이 확 깨버리지 또. 생각보다 다크에덴이 유튜브에서 어그로가 좀 끌, 끌리는 편이더라고요. 수, 꾸준히 수요가 있더라고. 저거 영상도 덤으로 꾸준히 수요가 생겨가지고. 경치 비율 왜 이렇게 높아요? 먹을 수 있는 건 다 먹었어요. 아, 뭐, 다 먹은 건 아니고 영양제도 먹었고요. 푸른빛의 영양제, 그리고 이거 데스 사이즈 라르바가 파, 라트바? 이 녀석이 파는 물약도 빨았거든요. 이거 빨면 경험치가 다섯 배인가? 몇 번 오르던데? 아무튼 그거 빨아서 그래요. 돈 버프 안 받고 푸른빛의 영양제랑 아까 그 아톰 물약 그거, 어, 그 가나들만 받고 있는 걸 거야 아마. 영양제가 없을 때는 내 레벨에 맞는 사냥터 가서 렙업을 했었는데 지금은 돈 버프 안 받고 이 허접한 사냥터에서 빠르게 잼 많이 되는 곳 와가지고 사냥 중이거든요. 유차님은 혹시 다덴을 지금 하고 계시는 유저십니까? 아까까지 하다가 졸려서 껐어요. <laughs> 아, 제 거 보고 시작했다고요? 아, 진짜? 어, <laughs> 또, 어, 신기하다. 다크에덴을 제 거 보고 하시다니 신기하다. <laughs> 아, 신기하다. 라피스 사람 많아요? 아, 라피스 사람 없어요. 아, 초등학교 때 해보셨어요? 아시는구나. 그것도 소름이네. 돈 좀 줄까요? 아, 아니, 괜찮습니다. 현질하셨어요, 유차님? 저도 돈 꽤, 저도 돈 산 건데, 이거? 육- 저 칠십구억이나 있어요. 아, 장비 샀어요? 오, 오, 제대로 하시는구나. 유차님도 이렇게 시커스 샀구나. 잘하셨네. 스킬은 어떻게 사셨나요? 그거면 딱 사냥, 사냥은 쌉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혹시 아이디 어떻게 돼요? 제가 친추 드릴게. 딱지, 딱지? 오케이. 코딱지.
아, 안 돼!
친추. 추가. 딱지, 딱지. 오케이. 오야. 안녕하세요.
아, 죽이지 마세요. 아, 아줌마. 사, 여기서 사냥하려고 왔나봐. 다른 채널 갑니다. 그럼 내가 딴 채널 가면 되지. 딱지 딱지. 어, 딱지 딱지. 어, hi. 어, 좋은 거 다, 다 사셨네. 간지도 나네. 어씨, 고수시네. 어, 슬레이어 왔다. 미친. 안녕하세요. 인사, 인사하면 괜찮아요. 즐기, 즐게 말해. 감사합니다. 봐봐, 봐봐. 인사하면은 웃는 낯짝에 침 못 뱉는다고. <laughs> 아까 처맞고 왔잖아, 나. 저 지금 이거 팔고 있어요. 어, 오늘 돈 많이 벌었다. 왜 이렇게, 돈 왜 이렇게 많이 벌었지? 거래, 거래? 거래요? 어, 이 뭐야, 이게? 어, 저 주시는 거예요? 어메메? 어, 어, 잘 받겠습니다. 이게 뭐지? 아, 이게 설마 이거, 이거 간지용 템인가봐요. 아, 오메, 이거 주셔도 됩니까? 비싼 거 아니에요? 배터리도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내일, 내일 써야지. 아까우니까. 머리 왕관은, 아, 머리 왕관이 이 흰 색깔 왕관 말씀하시는가봐요. 어, 아, 또 확, 확정으로 이만 원이라니까 또 비-, 싸지도 않네. 비싸네. 어, 그니까요. 경험치 붙어있고 뭐 붙어있고 그러네요. 저 오늘 선물 받은 거는 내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로보, 드로베타 엔더블유? 없는데? 어, 엔더블유. 여기다. 여기 아닌가? 사채널? 어? 뭐야? 뭐야? 새, 어, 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 어마마? 어마마마? 이렇게 많이 주신다고요? 이거 비싼데? 아니, 아니, 이렇게 많이 주신다고요? 아니, 이거 다 주시는 거야? 이거 다 줘도 돼요, 저? 아, 저는 주시면 감사한데. 내일 아피스, 아, 그래요? 그럼 나 돈 엄청 많이 줘야 되는데, 이거 보상하려면? 아씨. <laughs> 엄청 많이 드려야 되는데. 잠깐만! 여러분, 이거, 아니, 저 고민이 많아요. 아니, 나 아이템 뭐가 쓰레기인지를 모르거든. 여러분이 보고, 저건 쓰레기예요. 버리세요. 한번 해주세요. 우선 집어 넣어야 될 건들 한번 볼까요? 옵션 크리스탈 집어 넣어야죠.
세트 옵션 크리스탈 집어넣고, 스컬은 버릴 거고, 아까 씨앗 버리랬고, 이거 헬스는 배워, 나중에 배워야 되니까 넣어놓고, 배터리 넣어놓고, 삼 차 옵션 강화석 이런 것도, 이런 거 나, 넣어놔야 되잖아. 이거 limited flurry mouse는 이미 limited skulllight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 팔아버릴게요. 그리고 씨앗 버리라고 하셨으니까 씨앗 버리고요. 이 잠재 옵션 강화석은 가지고 있어야 되고, elixir scroll이랑 부활 스크롤 가지고 있고, 강화석은 모두 모으세요. 아, 부활 강화석, 부여석, 강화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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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단의 피, 체리 넣고. 이런 입장권은 어떻게 해야 돼? 입장권 더럽게 많이 주는데 이거 노란 사탕 가지고 있어야 될 거고, 양피지 넣어놓고, 이 세트석은 젠티스의 마법 세트석, 시커석은, 아, 시커석, 오케이 오케이, 뭔 소린지 이해했어. 근데 다 버려. 그리고 이거 버려. 어, 다 정리됐어요. 가자. 팔리나? 판매 주의. 판매하세요. 일 원, 일 원, 씨브레. 씨앗 버리고. 오, 이거 하나에 오천만이네. 일억 오천 벌었습니다. 게이드. 입장권 냅두고, 그렇지. 게이득 받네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어제 유차님이 선물로 간지나는 아이템 선물로 주셨거든요. 오늘 개봉식 합니다. 이게 뭐냐면 버프 효과도 있는 건데 영광의 빛이라고 데미지 감소 오 퍼센트에 획경 오 퍼센트가 붙어 있고요. 그리고 어둠의 그림자, 이거는 경험치 십 퍼센트가 적용이 된대요. 십오 일 동안. 유차님 잘 쓰겠습니다. 한번 우클릭 해볼게요. 어, 날개 붙었죠. 날개. 게이드 날개 붙었고요. 영광의 빛. 오, 오씨, 간지 나졌어요. 오, 내 캐릭에서 이런 걸 보다니. 개쓰레기 캐릭인데. 버프 쓰고요. 버프, 버프. 어때요? 어때? 개간지 나죠, 이제. 이제 저도 족밥 아니에요. 얼떨결에 족밥이 아니 되겠어요. 오케이, 갑시다. 사냥하러 갑시다.